자, 연천의 하나중기입니다. 오늘은 여기 어디 모석산에 왔는데 오늘 흙 피는 작업 아, 할 겁니다. 그 영상 한번 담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자, 오늘 저 위에 흙, 있는 흙을 피려고 하는 모양입니다. 오늘 덤프도 이렇게 어, 몇 대 와가지고 오늘 이렇게 흙 작업을 할 겁니다. 자, 오늘 여기 지금 석산에서 스테바 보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덤프가 십오 톤 덤프가 세, 다섯 대가 붙었네요. 네, 지금 여기 나라시 하는 거, 어, 이쪽 평탄 작업하는 데다가 지금, 어, 덤프, 덤프가 들어오고 있죠. 저쪽으로 지금 바가지 앞쪽에 계속 받고 있습니다. 받을 수 있게끔 지금 평탄하게 작업을 하고 있어요. 돌이 많기 때문에 또 돌도 좀 어느 정도 들어가게 만들어야 되고, 아, 덤프가 다닐 수 있게끔 잘 해봐야지. 돌이 워낙 많아서. 음, 슬로프를 만들어서 닷발을 한 이 미터 정도 올려, 저 입구 쪽에서 올려 태우려고 했는데, 이거를 하고서 얼른 후딱 피고, 어, 가서 딴 데 가서 길도 좀 닦아야 되고, 뭐 컨테이너도 넣고 뭐 이것저것 할 일이 많은가 봐요. 그래서 그렇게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저기 초입에서 제가 한 이 미터 정도 슬로프를 태워가지고 높이면 제가 좀 많이 편한데 지금 그렇게 하질 못하네요. 여건상. 일단 먼저 다 피고서 여기 받는 동안 딴 거를 시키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오늘 아주 그냥, 아, 현장 엄청 바쁜 거 좀 걸린 것 같아요. 그래도 또 열심히 또 한번 해봐야죠. 열심히 작업하면서 또 영상 찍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.
자, 오늘은 십오 톤 덤프하고 스테바를 계속 보고 있는데, 자, 이렇게 보시면 쭉 제가 저 바가지 쪽에서 올라오는 진입로고, 거기서부터 계속 이제 흙을 받아가면서 아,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오전에는 또 다른 데 가서 아, 도로를 좀 어, 덤프 다닐 수 있게끔 좀 도로도 늘리고 그런 작업을 하느냐고 잠깐 옆쪽에 갔다가 또 왔습니다. 그래서 이제 오늘은 특별하게 아, 특별한 내용이 없네요. 오늘 덤프, 십오 톤 덤프하고 일을 하고 있는데, 어, 이런 데는 십오 톤이 제격이죠. 앞사발이 같은 경우는 이런 데는 좀 힘들어요. 아, 그래서 이런 거의 비포장이죠. 비포장 완전히. 이런 곳에서는 십오 톤하고 잘 맞는다. 저는, 저는 또 이렇게 열심히 또 스테바 보고 있습니다. 여기는 모석산. 석분하고 자갈도 많이 많았고, 아, 자갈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, 석분도 별로 없는데, 많은 게 아니네. 어, 어, 적은데요. 아. 자, 여기 계속 석산 앞에서 흙을 이렇게 받고 있습니다. 약간 돌이 많았는데 지금도 아, 여전히 돌이 많네요. 그나마 좀 흙이 좀 있네. 야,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특별한 거는 없어요. 오늘 이렇게 흙을 계속 여기 쌓아놓으면 와가지고 또 나라시 하고, 또 저쪽에 고개 너머에 넘어가서 또 아, 길 옆에 단둘이 좀 하고 길 좀 넓히고 그런 작업 했습니다. 자, 오늘 별거 특별한 건 없는데 아무튼 그렇게 작업을 했습니다. 자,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복 많이 받으세요.